잠시 조용한 기도 드리심으로 6월 20일 엔학고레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저희가 이 시간 저희의 죄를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부터 6월 20일 엔학고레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같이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하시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같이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찬양하시겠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이 시간 박현아 선생님께서 오늘 예배를 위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맞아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교회에 모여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드린 지 1년이 훌쩍 넘었습니다. 코로나 백신으로 이 바이러스가 더 이상 확산되지 않고 속히 진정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의 손길로 인도해 주세요. 코로나로 만들어진 이 상황이 하나님과 1대1로 더 친밀한 교제 나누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하나님께 의지하며 모든 문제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해주세요. 말씀 듣는 시간입니다. 엔학고레 형제 자매님들 마음 마음에 성령님 임재하여 주시고 전도사님의 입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잘 전달되도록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예배 가운데 함께 해주세요. 더운 날씨 몸과 마음의 건강을 항상 살펴주시옵고 저희의 모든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늘 동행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4장 35절로부터 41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날 저녁이 되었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바다 저쪽으로 건너가자.
그래서 그들은 무리를 남겨두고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갔는데 다른 배들도 함께 따라갔다. 그런데 거센 바람이 일어나서 파도가 배 안으로 덮쳐 들어오므로 물이 배에 벌써 가득 찼다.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셨다. 제자들이 예수를 깨우며 말하였다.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되었는데도 아무렇지도 않으십니까? 예수께서 일어나 바람을 꾸짖으시고 바다더러 고요하고 잠잠하여라 하고 말씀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고요해졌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왜들 무서워하느냐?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그들은 큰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서로 말하였다. 이분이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까지도 그에게 복종하는가? 마가복음 4장 35절로부터 41절 말씀. 아멘. 오늘은 왜 무서워하느냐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예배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예배드리는 형제 자매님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우리가 항상 하는 이 인사말은 의미가 깊습니다. 주님께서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나쁜 일 없기를 바란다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사소한 인사에도 아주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죠. 그러므로 다시 한번 진심을 담아서 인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주님의 평화가 예배드리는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 후 제4주 주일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말씀은 마가복음 4장 35절로부터 41절의 말씀이었습니다. 말씀의 내용을 요약하자면 예수님께서 폭풍을 잠잠하게 하셨다는 이야기죠. 이 이야기는 무슨 뜻을 담고 있을까요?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닷가 배 위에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고 계셨습니다. 우리가 이전에 살펴보았던 겨자씨의 비유, 스스로 자라는 씨앗의 비유로 사람들을 가르치고 계셨죠. 어느덧 날이 저물어 사람들이 집에 갈 때가 되자 예수님께서는 바다 저쪽으로 건너가자고 말씀하셨죠. 예수님과 제자들은 한밤중에 바다를 건너가게 됩니다. 한참 바다 중간쯤 다다랐을 때 갑자기 거센 바람이 불고 높은 파도가 덮쳐왔습니다. 바다 위에서 맞는 거센 바람과 높은 파도는 낮에도 상당히 위험합니다. 배에 물이 차올라 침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지금 배는 한밤중 바다 가운데에 있습니다. 배가 침몰하더라도 구해줄 수가 없는 거죠. 결국 물이 차오르고 배에 있던 사람들은 눈앞에 다다른 죽음에 절망하게 됩니다. 절망하는 건 제자들 역시 마찬가지였죠. 이제 여기서 죽는구나 생각할 무렵 제자들의 눈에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들어옵니다. 예수님께서는 배의 고물, 배 뒤편에서 베개를 베고 편안히 주무시고 계셨죠. 제자들은 이런 급한 상황에서 주무시고 계시는 예수님을 깨우며 말합니다. 마가복음 4장 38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셨다. 제자들이 예수를 깨우며 말하였다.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되었는데도 아무렇지도 않으십니까? 아멘. 제자들의 이 말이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예수님을 깨운 제자들의 말에는 두려움과 답답함이 섞여 있습니다. 제자들이 두려워하는 까닭은 지금 자신들이 죽기 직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답답함은 이렇게 자신들이 죽게 되었음에도 예수님께서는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이 생각하지 못한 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제자들은 하나님의 아들이 자신들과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바람과 파도가 자신들을 해칠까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의 이러한 모습은 우리에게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실을 까맣게 잊어버린 채 살아갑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맞이하는 거센 바람과 파도를 만나면 사람들은 두려워합니다. 이러한 바람과 파도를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는 스트레스와 힘든 일로 생각할 수 있죠. 이런 게 계속 쌓이고 쌓여 결국 사람을 침몰하게 만듭니다. 배에 물이 차오르는 것처럼 말이죠. 그러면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아, 진짜 죽을 것 같다. 아, 진짜 죽고 싶다. 혹은 제자들처럼 주님을 향해 이렇게 외칠지도 모릅니다. 주님, 제가 이렇게 힘든데 왜 도와주지 않으세요? 왜 가만히 계세요? 오늘 말씀을 살펴보았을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거센 바람과 파도 가운데 버려두고 계셨나요? 제자들이 죽어가는 것을 그냥 지켜만 보고 계셨나요? 그리고 예수님 혼자만 살아남으셨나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함께 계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흔들어 깨우며 원망한 것은 제자들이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들을 능히 구해주시리라 믿지 못한 것은 제자들이었습니다. 우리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고통과 고난이 우리를 덮쳐올 때 우리는 절망합니다. 그리고는 제자들처럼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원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함께 계시는데 함께 계신다 생각하지 않고 되려 어디 계시느냐고 찾습니다. 예수님께서 능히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데 그 구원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왜 도와주지 않으시냐고 원망합니다. 눈앞에 놓인 상황이 두려워서 더 큰 분이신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고난과 고통이 거센 바람과 파도처럼 덮쳐올 때 주님을 멀리서 찾지 마십시오. 주님께서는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들의 부름에 일어나신 예수님께서는 바람을 꾸짖으시고 바다를 향해 고요하고 잠잠하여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랬더니 금방이라도 배를 집어삼킬 것만 같았던 바람은 그치고 바다는 아주 고요해졌죠. 제자들의 눈앞에 펼쳐졌던 죽음이 예수님의 말씀 한 방에 조용해졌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람과 바다를 잠재우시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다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4장 40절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왜들 무서워하느냐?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 하신 이 말씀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 너희는 내가 있는데 저런 바람과 바다를 무서워하느냐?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큰 두려움에 사로잡혀 이분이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까지도 그에게 복종하는가 하며 수군거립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능히 바람과 바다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스리는 힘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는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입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주님이시니 당연히 세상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계신 거죠. 바로 이런 능력을 가지신 분께서 제자들과 함께 계셨으며 바로 이런 능력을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을 버리지 않고 구해주신 것입니다. 제자들이 놀라 서로 하던 질문은 바로 이 사실을 강조하는 장치가 됩니다. 이런 일을 하신 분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강조하는 거죠. 거센 바람과 파도로부터 제자들을 구해주셨던 예수님께서는 고난과 고통, 스트레스와 힘든 일 가운데 있는 우리 역시도 구해주십니다. 거센 바람과 파도를 잠잠하게 하신 예수님이신데 우리의 고난과 고통을 못 잠재우시겠습니까? 스트레스와 힘든 일로부터 못 벗어나게 하시겠습니까? 결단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능히 구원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엔학고레 성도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삶의 고난과 고통 가운데 절망하며 살아갑니다. 이 시대 들어서 더욱 그렇습니다. 하루에 수많은 사람들이 물 차오르듯이 차오르는 스트레스와 고난 때문에 죽어가죠. 스스로를 침몰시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할 사실은 죽음의 문턱 앞에 다다른 제자들과도 예수님께서는 항상 함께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고통으로 두려워 떨고 있는 우리를 향해 물으십니다. 왜 무서워하느냐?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바람과 바다까지도 잠잠하게 만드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믿음을 가지십시오. 주님께서는 우리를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항상 주님 안에서 평화를 누리며 나아가는 엔학고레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간단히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세상의 많은 고난이 우리를 집어삼키고자 노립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가 피할 바위이시오 산성이시니 우리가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거센 바람과 파도를 잠재우신 주님, 우리가 눈앞에 놓인 상황들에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만을 믿고 의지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주님의 평화를 내려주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목마른 사슴 찬양하시면서 가져오신 예물 봉헌하시겠습니다. 목마른 사슴 시내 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찬송가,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이 시간 김한용 부장선생님 나오셔서 드린 예물을 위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재물과 능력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으며 우리의 죄의 값으로 사셨으니 우리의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으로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예배 후에 분반 공부가 있으니까 줌으로 참석하신 여러분은 나가지 말고 줌으로 하시면 되고, 오늘 예배당에 오신 학생들은 선생님이랑 같이 소그룹실에서 분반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엔학고레 형제 자매님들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하나님, 이 시간 엔학고레 형제 자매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들의 마음에 항상 주님이 계셔 우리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잘 때나 일어날 때나 언제든지 주님만을 의지하게 해주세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나의 안에 거하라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네, 주님의 기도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엔학고레 형제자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주님을 의지하십시오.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